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이월 오일 금요일 이야기고요. 땅 따먹기. <laughs> 어, 글쎄요, 오늘 저기 뭐 금요일인데 불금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는 일단은 그 또 정자동에 나가요. 정자동에 나갔는데 오늘은 생각외로 손이 가는 콜이 없어서 또 금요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차가 막히는 곳은 조금은 제외하고 움직이다 보니 콜을 좀 고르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그 차도 안 막히면서 또 가성비가 좋든지 아니면 단가가 좋으면서 또 그 착지가 좋든지. 그런데 어, 이, 이 콜을 또 클릭을 하게 돼요. 이 구리시 동구동, 그러니까 인창동, 동구동, 수택동, 뭐 그렇게 이제 뭉쳐있는 곳에 가게 되는데요. 그런 이제 콜 포인트는 맞아요. 저는 이제 예전부터 사실은 이제 구리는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요즘 몇 번 이렇게 구리 들어가서 이제 콜을 몇 번 잡고 나온 적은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뭐 콜값이 좋을 때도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도착한 시간 아홉 시 사십 분 조금 그 아주 이제 그 활성화되어 있는 콜 포인트 이후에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되면 콜 자체가 조금 죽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죠. 저번에 교문동에 들어가서도 뭐 겨우겨우 그냥 한 콜 잡고 나온 기억이 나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들어간 순간 콜이 몇 개 울리긴 울리는데 지금 아홉 시 사십 분 이 시간 같은 경우는 이왕이면 가성비 콜을 노리고 싶죠. 사실은 이제 단가도 괜찮으면서 뭐 시간은 비교적 짧게 운영하는 거, 아니면은 착지가 너무 좋은데 단가는 뭐 적당하게, 응? 뭐 추천가는 아니더라도 뭐 그런 콜이 떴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 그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은 뭐 의정부라든지 뭐 상계동, 공릉이라든지 묵동이라든지 요런 곳이 많이 올라와요, 구리에서는. 그리고 이제 구리에서는 이제 뭐 제 경험에 의해서는 용인이라든지 수원 콜을 잡게 되면 그래도 사, 오만 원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바람을 가지고 또 일단 들어가긴 들어갔지만 콜 자체가 뭐 그 이코노미 콜 단가가 좀 안 좋거나 그 다음에 착지도 안 좋은데도 단가도 안 좋으니까 뭐 잡을 수가 없죠. 거기에다 이제 시간적으로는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이제 제휴콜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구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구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지금 있는 곳이 이제 인창동이에요. 인창동, 동구동, 그 밑에 이제 돌다리라고 있죠. 그 수택동인가요? 음, 구리역 있는 곳.
그곳. 아, 그 다음에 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사만 오천 원짜리 콜이지만 뭐 경유해가지고 시흥은행동 가고 뭐 이러는 콜인데, 시흥은행동 자체가 뭐 그렇게 어, 시흥은행, 은행동 같은 경우도 콜이 많이 올라가고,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마침 이 가성비 콜이 올라와요. 뭐 비록 그 평내에 들어가는 콜이지만, 남양주 평내에 들어가는 콜이, 콜이지만 한 이십오 분 정도 운행하고 삼만 칠천 원이면 너무 괜찮잖아요. 예, 가성비 콜을 타고 들어가요. 들어갔다가 어차피 이제 송파 하나 요쪽으로 나오는 이제 그 광역버스를 타고 나오게 되면 금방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구리 같은 경우도 만약에 콜이 없을 경우에는 저쪽 성수동이라든지 구의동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거든요. 근데 마침 버스를 타려는 순간, 아, 다산동. 다산동은 구리 바로 옆이죠. 한 십육 분 정도 운행하는 콜이 만 오천 원에 올라와요. 물론, 물론 이제 추천가는 아닙니다. 비교, 그래도 이제 추천가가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나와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산동 중심상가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콜이 별로 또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진 막버스를 타고 나올 분위기였어요. 이제 구리 돌다리 정도 가면은 그 구의동이라든지 성수동이라든지 송파로 접근하기에 괜찮은 버스들이 늦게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또 버스를 타, 타려고 해요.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단독 배정을 놓고 일단 다산, 여기가 이동인가요? 다산 일동인가요? 어, 이제 중심상가가 있는 곳인데 여기서는 뭐 좋은 추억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전에 이제 새벽 늦게 들어갔다가 그 고양시 일산이라든지 이런 데를 이제 추천가를 한 오만 원 잡고 나온 적이 있고 그런 기억은 있지만, 되려 이제 남양주 안쪽으로 들어가는 콜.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만 오천 원짜리도 그 나오는 콜이 아니었으면 남양주 뭐 안쪽 뭐 진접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들어가는 콜이었으면 타진 않았을 텐데 그 나오는 콜이라서. 그런데 마침 또 십육 분 운행하는 삼봉동, 비록 만 오천 원짜리지만 그러니까 땅 따먹기 하듯이 이렇게 나와요. 오늘 제목이. 그래서 마-, 콜이 안 좋은 지역도 상당히 많거든요. 요즘 안산이라든지 뭐 시흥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양주 같은 경우는 글쎄요, 존버하기에는 너무 힘든 곳이에요. 왜 그러냐면 콜이 자주 나오면 모르겠지만 물론 기다리다 보면 좋은 콜이 나올 수도 있겠죠. 좋은 콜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피크타임 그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들어갔다 그러면 또 상황이 틀려질 수도 있는 겁니다. 좋은 콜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저는 어차피 시간적으로 어, 좀 늦어졌기 때문에 천천히 치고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서울 상봉동에 가게 되면 또 버스를 타고 엠버스를 타고 움직일 수 있는 여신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단 마음으로 굳혔어요. 그러니까 네 콜 타면서 일단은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돈까지 일단 탄 것 같아요. 열두 시까지 일단 기본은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엠버스를 타고, 어, 어디로 이동하냐면 청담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응봉동이라든지 요런 곳에서도 이제 가끔 뭐 좋은 콜들이 뜰 때도 있겠지만 뭐 지금 이 시간 같은 경우는 존버보다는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좀 콜포인트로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청담동 쪽으로 나와요. 청담동 쪽으로 나오는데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장천동, 여기는 이제 홍대 입구 신촌이에요. 신촌. 신촌을 가게 돼요. 신촌을 가게 되고, 그 신촌 같은 경우도 뭐 홍대 입구 그쪽 같은 경우 이제 콜포인트니까요. 시간적으로 두 시지만, 음, 제가 보기에는 이쪽에서도 어, 제가 좋아하는 콜들은 가끔가다 많이 나옵니다. 용인이라든지 수원이라든지 이런 콜을 잡게 되면 그래도 사만 원대에서 사만 구천 원까지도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관심이 있어서 들어가게 되는데, 들어갔다가 마침 또 단독 배정을 놨는데 콜이 하나 또 올라와요. 오늘은 사실은 이제 서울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엠버스가 있기 때문에 좀 늦게까지 좀 타고 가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많은 그 뭐라 그럴까요? 아까 남양주 들어갔다가 삼봉동에서 청담동으로 나오면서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 정도 죽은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 장천동이라는 데를 바로 잡고 왔지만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또 개포동이 올라와요. 개포동이 삼만 원. 어우, 정말 추천가 괜찮은 콜이었습니다. 그런데 요 고객님께서 강남역에 들렸다가, 어, 개포동, 여기는 일원동 쪽 개포동이에요. <laughs> 그 대청역인가요? 거기도 엠버스가 있죠. 그래서 여섯 콜째 타고, 어, 사실은 이제 문정동에 들려서 뭐 한 세 시 이십 분 정도 됐기 때문에 한 콜 정도 더 타도 되고 아니면 복귀콜 잡아도 되는데, 버스를 타고 오다 보니까 좀 너무 졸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반디버스가 있어요. 복정역에 반디버스가 있어서 반디버스를 타고 그냥 복귀를 일찍 하고 푹 쉬었습니다. 어, 요즘 이제 뭐 보시면 알겠지만 콜포인트 대 콜포인트로 다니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그 콜을 잡을 수 있고 기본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걸 여러분들한테 언제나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제 구리 같은 경우 이제 서-, 설명을 해드렸고, 구리에서 비록 남양주를 들어갔지만 남양주 같은 경우는 정말 콜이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마-, 말을 예를 들어서 이십오 분, 삼십 분 운행하는데 만 오천 원 막 이렇게 떴으면 전 안 탔을 거예요. 그런데 음, 뭐 이걸 합리화시키는 건 아닙니다. 뭐 욕을 하셔도 얼-, 어, 어쩔 수 없는데, 치고 나오는 콜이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칠, 팔 킬로미터에 이제 십오 분 정도 운행하는 콜이니까 만 오천 원 인정하고선 치고 치고 나오다 보니까 서울까지 이렇게 나오게 된 거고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연계가 없었다 그러면 오늘 또 힘이 빠져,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콜이 없는 곳에서는 그러셔야 되고, 콜이 이제 있는 곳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해본 거. 그 골라도 되는 곳에는 좀 이렇게 고르실 필요가 있고요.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근데 남양주에 들어가면 저는 이제 마음을 내려놓거든요. 근데 남양주에서 이런 콜을 잡고 나온 것도 처음이에요. 옛날 버스 타고 이렇게 <laughs> 나왔었지. 옛날에 진접이나 이런 데서 이제 탈출콜을 잡느라고 이제 그때는 버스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제 택시를 타고 가서 어, 가지고 나온 적은 있어도, 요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다고 하면 삥발이 너무 이제 무리한 콜이 아니면은 뭐 십 분, 십오 분 정도 딱딱 단타 치고 나오면서 어, 나올 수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그렇게 들었어요. 음, 뭐 요런 방법도 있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 토요일은 주는 대로 가라고 이렇게 드리는데, 음, 뭐 상황에 따라서 또 어떻게 탈지 오늘 토요일, 음, 여러분, 어, 운전 조심하시고요. <laughs> 가능하면 이렇게 외곽 쪽, 도심 같은 경우는 일찍 콜이 없습니다. 외곽 쪽에 나가셨다가 차라리 서울 같은 경우는 열한 시나 뭐 열한 시 반 이후에 콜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